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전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재료도 간단합니다. 무하고 청홍고추 좀 준비했습니다. 무 요 삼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홍고추 좀 썰고요. 고추 씨도 좀 들어가도 됩니다. 씨를 살짝만 틀게요. 양념간장 만들 거 조금만 들고요. 이거는 여기 넣겠습니다. 계란을 두 개 넣겠습니다. 소금 티스푼으로 하나 넣을게요. 밀가루 한 컵이 좀 많을 것 같나? 물은 아주 조금만. 이 프라이팬에 굽겠습니다. 식용유를 좀 이렇게 두르고요.